첫 득점을 올리고 있고요. 스코어 5대0. 양준석 뱅크 shot 성공.
자, 양준석 선수는 뭐 저 슛은 제가 안 들어간 거를 잘 못 보겠어요. 네.
트레이드 마크죠. 양준석 그리핀의 스크린 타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리핀 alley-oop 플레이 득점.
오! 와우. 야, 저도 한 손으로 잡아갔고요.
네.
네.
양준석 타마요 윙에서 석점 들어갑니다.
네.
응수하는 칼 타마요입니다. 자, 다시 근데 양준석 선수 들어와 있고요. 이제 one shot 플레이 준비하는 LG입니다. 양준석 멀로 인사이드 열려 있습니다.
어우. 네.
득점. 골밑 실패. 양준석이 가져갑니다.
<laughs> 네. 아, 굉장히 치열하죠. 골 밑에.
네.
네.
양준석 spin move 이겨냈습니다. 띄워줬고요. 그리핀 alley-oop 덩크.
야, 그리핀 선수 여러 가지 오늘 보여주는데요.
오늘 양준석과 합작품을 만들어내고 있는 그리핀입니다.
네. 네, 좋습니다. 자, alley-oop 덩크고요. 네.
양준석이 띄워주고 그리핀의 덩크 마무리.
네.
양준석, 유기상, 다시 양준석입니다. 그대로 자유투라인 점퍼 들어갑니다.
야, 양준석 선수는 저기서 놓치는 법이 없어요.
네,
네, 좋습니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성공했어요. 또.
네,
그래서 오!
길게 던져줍니다. 와, alley-oop 플레이. 와, 오늘 양준석과 그리핀의 합이 예, 매우 좋습니다.
세 개죠.
와,
점프력도 대단하고요.
굉장히 먼 거리에서 양준석 선수가 그리핀을 봤고요.
네.
메이드를 시켰습니다. 이 득점으로 그리핀은 오늘 시즌 최다 득점인 8득점째 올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6득점이 양준석 선수가 준 거죠.
네. 두 선수 호흡이 굉장히 좋네요.
네. 아, 됐어요.
안 들어갔지만 양준석의 데뷔 득점입니다.
야, 양준석 선수 좋네요. 저 안쪽으로 치고 들어가다가 골 밑에 선수들 다 끌어들인 다음에 코너에다가 지금 찬스를 만들어주고 그것도 안 들어가니까 리바운드까지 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양준석입니다. 양준석 석점 들어갑니다.
아우. 야, 이제 들어가네요.
오늘 타마요 선수를 제외한 LG의 첫 석점 선수가 양준석이었습니다.
네. 네.
양준석, 양준석 석점 깨끗합니다.
아우!
양준석.
야, 양준석 선수 이 두 방 크네요.
아, 오늘도 4쿼터의 남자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드리블 handoff로 주고받고 있고요. 양준석 그대로 뱅크 shot 성공!
이게 정확하죠. 지금 로링 플레이를 계속 하다가.